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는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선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묵상하시면 되고요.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아멘. 아, 이른 아침부터 열심히 함께 운동해 주신 <laughs> 우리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네, 금방 끝났습니다. <laughs> 어, 오늘 함께 보실 마태복음 구 장은요. 어, 금식 논쟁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님께서 또 한 갈리의 딸과 예수의 옷을 만진 여자를 고치신 장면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조선시대에 여러분 곡비라는 직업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어떤 직업이냐면요, 곡을 대신해 주는 사람입니다. 옛날에는 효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시 여겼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지키기 위한, 자식의 도리를 지키기 위한 의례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이죠. 근데 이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해 슬퍼하는 것도 너무 워낙 기간이 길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대신 울어준 이제 곡비를 이제 어, 그 고용해서 어, 부모님을 추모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기간이 뭐 일, 일, 이 년이 아니라 삼 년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선한 취지에서 효를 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던 이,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을 보이기 위해 이제 그런 것이죠. 이제 아, 정말 부모님을 기리는 마음으로 늘 곡하는 마음으로 앉아 있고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는 이제 사람이 지나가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렇게 했다가 <laughs> 또 지나가나면 아휴 이러고 있다가 제가 봤을 때는 삼 년쯤 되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한데 제가 아직 네, 네, 잘 모르긴 합니다. <laughs> 음.
곡비의 흐름을 어, 이렇게, 이렇게 번지를 이제 형식으로만 남게 되는 이런 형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 오늘 본문에서 금식 논쟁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요한의 제자들이 어, 계속해서 정기적으로 금식을 하며 거룩을 이루어가기 힘썼다는 것이죠. 분명히 처음 취지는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이들에게 형식만 남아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도 금식은 해. 이것만 남아버린 것이죠. 그런데 어, 제자들을 보니까 어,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어, 그들이 바라본 것은요, 율법의 본질을 왜곡해서 바라보는 것이라는 것이죠. 어, 이 전통이라는 것은요, 왜 있는 것인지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전통은 진리를 담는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진리를 지키기 위한 그릇인데 이 전통이 어, 진리가 없는 전통은 여러분 엄청난 부작용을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없는 전통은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금식을 할 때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금식의 대상이 누구인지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왜 우리가 금식하냐 하는 것입니다. 본질을 잃어버리면요, 여러분 교회도 신앙도 끝이 나버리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 많은 위기들을 어, 교회들이 겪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들이 교회가 가지고 있던 많은 잔재들을 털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냐면요, 본질로 다시 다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히 드리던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자 한 번의 예배가 너무나도 소중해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것들을 할 수 없게 되자 여러분 예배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렇게 교회들이 든든히 세워진 교회들이 지금은 부흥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어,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식만 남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형식만 남아버린 자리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식사기도 어떻게 하십니까? 저 까먹고 안 할 때도 <laughs> 있습니다.
<laughs> 솔직한 고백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형식만 남아버린 우리의 신앙의 자리들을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주신 이유, 예배를 허락하신 이유, 삶을 허락하신 이유, 오늘 내가 기도하는 이유, 그리고 말씀을 읽는 이유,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이유, 이 방향성을 절대 잊지 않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새 천조각과 새 포도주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본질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이들은 구시대에 거기 율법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완전하신 율법이신 예수님이 눈앞에 있으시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이제 새 포도주는 새 포대에 넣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염소 가죽으로 이 포도주를 담는 이 그 포대를 만드는데요. 새 포대는 어, 유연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발효가 일어나고 안에서 이렇게 부피가 팽창하여도 터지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옛날 거는 이렇게 딱딱해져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를 담으면 발효가 되면 터져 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어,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형식적 종교적 관습이 아닌 우리의 존재와 삶을 바꾸는 금식이 되고 기도가 되고 예배가 되고 찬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 가장 중요한 것은 틀이 아니라 본질입니다. 본질에 어, 본질에 집중하여 우리가 틀을 지켜나갈 때 진리가 역사되어지고 능력을 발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한 관리의 딸과 예수의 옷을 만진 여자의 기록이 나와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셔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한 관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뛰쳐나옵니다. 사실 이 관리의 믿음은 이 영혼에까지 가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우리 청년들이랑도 어제 마태복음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어제 말씀에도 보면 중풍병자를 친구들이 데리고 나옵니다. 이들의 믿음은 어디까지였냐면요. 아, 주님께 예수님께 데려가면 이 사람이 나을 거야. 이 관리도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데려가면 어, 예수님이 오시면 내 딸을 살릴 수 있을 거야 라는 간절함이 있었던 것이죠.
눈앞에서 그런 일이 어, 벌어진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어, 어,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믿음도 주님은 귀하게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믿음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재미있는 것은요, 어, 어, 이십이 절에 보면 어, 이 겉옷만 만져도 구원받겠다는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혈루증을 하던 여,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을 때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일까요? 음, 너 이제 나았어, 가라. 이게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먼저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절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주님은 영과 육을 같이 살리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깊은 중심을 보시고 살리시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나음을 입었더라가 아니고 구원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우리의 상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갔더니 주님은 우리의 영혼육을 완전하고 깨끗게 치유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덤 속에 잠자던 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환경이 뒤바뀌었습니다. 모든 질병을 가진 자들이 치유함을 입었습니다. 많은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지신 십자가가 그러한 일을 이루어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놀라운 생명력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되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제 우리 담임 목사님을 뵙지 않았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의 그 별칭, 애칭이 하나 생기신 것 같습니다. 그 사모님이 붙여주셨다는 나사로명이라고. <laughs> 여러분, 어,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주님과 오늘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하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어, 주님 안에서 진리를 잊지 않는, 진리를 가슴에 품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말씀을 읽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살려주시고 지금도 어, 질병과 어, 싸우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여전히 회복 중이신 우리 성도님들과 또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오, 오늘도 여전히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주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기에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열심을 다하시는 주님이시기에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자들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어느새 우리의 신앙에 틀만 잡혀져 있고 주님, 진리가 없어져 버린 중심이 없는 자리들이 있습니까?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마음 다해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 대상을 분명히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하나님, 진리가 능력이 되고 힘을 발휘하는 우리의 모든 신앙의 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것, 귀한 것들로 채워주시되 삶의 모든 자리가 주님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주님, 우리를 살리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살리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이 땅을 살리실 분도 주님이신 줄 믿사오니 주님, 죽어가는 영혼 살아나는데 이 귀한 예물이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고 어, 깨닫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